아신교회 교주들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은. 바로만 자기가 신이 아니었어요. 그 아신교회 교주 앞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담대하게 그 아신교회 교주의 면전에다 대고 예수 이름을 침튀기면서 끊임없이 말해야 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바로의 궁이에요. 바로의 궁에서 누가 하나님 얘기해요? 큰일 나죠. 이 세상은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면 큰일 나는 세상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칠 자들이 우리란 말입니다. 여러분, 원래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의 뜻이 예수쟁이라는 뜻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입만 열면 예수, 말만 시작하면 예수, 이분 얘기했는데 예수 이름 네 번 나왔어. 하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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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별명이 예수쟁이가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종교가 뭐예요? 그러면 창피하면서 신앙은 없어요. 근데 기독교예요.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죠? 누가 내가 예수 믿는 거 알까 봐 창피해서. 그게 우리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사는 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의도적인 게 중요합니다. 왜요? 이 세상은 하나님 얘기 안 하니까 하나님 자녀들이나 하나님 얘기하죠. 이 세상이 예수 이름을 멸시하니까 예수 이름을 아는 우리가 예수 이름을 전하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사는 목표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우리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 읽으십시다. 시작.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좌뿐이니라. 하도 요셉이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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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바로가 금방 전염이 되어서 너처럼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은 못 봤다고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입에서 시인되어 나왔어요. 뿐만 아니라 더 놀라운 것은 바로가 나는 너보다 높은 게 왕좌뿐이다. 네가 다 다스려라. 이것은 뭐예요? 자기의 권세를 내려놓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모형입니다. 이 세상에 지나다니는 바로들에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자꾸만 꽂아주면 그들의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시인될 날이 오는 거예요. 그들이 자기들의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복종할 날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목적은 예수 이름 자랑하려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이름 증거할 수 있는 타이밍에 예수 이름 안 증거했다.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이 사는 목적을 못 이루신 거예요. 여러분, 혹시 예수 안 믿는 친척들, 예수 안 믿는 친구들 앞에 가서 예수 이름을 부끄러워하시면 마가복음 팔 장 삼십팔 절에서 놀랍게 무서운 경고가 있습니다. 함께 읽으십시다. 시작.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분명히 언젠가 영광 중에 천사들과 함께 오실 텐데 예수님이 사랑하는 그 예수님이 내 얼굴 봤는데 나를 부끄러우셔서 등 돌리신다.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것만큼 슬플 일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자랑스러운 딸아 이름 부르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를 초대해 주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죄 많고 음란한 세대에서 우리가 예수 이름 부끄러워하면 예수님이 영광 중에 오실 때 우리를 부끄러워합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 전하고 다니세요. 예수 이름 선전하고 다니세요. 살아서 걸어다니는 예수님의 간판이 되셔야 돼요. 우리는 그거 위해서 사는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교육을 철저히 받아서 제 어머니가 맨날 내가 너희 오남매 키우는 거는 널 통해서 하나님 영광 돌리려고 하는 거야. 기회 있을 때마다 하나님 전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전해. 하도 그 교육을 받아서 학교에 가서 무슨 일만 있으면 하나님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안 하면 큰일 나는 줄 알았어. 어, 너 이 숙제 어떻게 해왔어? 어, 하나님 은혜야. <laughs> 너 오늘 이번에 시험 왜 이렇게 잘 봤어? 어, 하나님 은혜야. 얼마나 재수없어요. <laughs> 너 학원 안 다니는데 공부 이렇게 잘해? 어, 하나님 은혜야. 그러고 다녔더니 제 다닌 학교에서 십육 반까지 각 반에 한 칠십 명 있는 친구들 온 학년에서 몇 반에 이혜선이 그리스도인인 거 모른, 모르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예수쟁이로, 예수 특별하게 믿는 아이로. 그럼 우리가 그러고 다녀야 돼요. 우리가 안 그러면 누가 그러겠어요? 예수 이름 하는 우리도 예수 이름 얘기 안 하면 누가 예수 이름 얘기하겠어요? 저는 가끔씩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좀 창피했어요. <laughs> 같이 시장을 가면 저희 어머니 통이 크시거든요. 갈치 두 짝 주세요 그래요. 그러면 그 파는 사람이 어 갈치 비싼데 두 짝이나 사세요? 그럼 아 우리 아버지가 부자잖아요. <laughs> 그 사람 도대체 무슨 말 하는 거야. <laughs> 무겁게 들고 오면서 옆에서 어, 좀 도와드릴까요? 아니 하나님이 힘주시잖아요. <laughs> 꼭 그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전도가 될 것 같지는 않은데 더 심한 거는 누가 날씨 불평하는 걸 그렇게 싫어하세요. 자기 아빠 욕하는 것 같아요.
누가 버스 정류장에서 아, 날씨가 흐렸다 개었다 흐렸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관이죠. <laughs> 창피했어요. 그런데 저희 동갑내기 사촌이 있어요. 뉴욕에 사는 그 우리 사촌 말이 자기 엄마는 입만 열면 돈, <laughs> 우리 엄마는 입만 열면 예수래요. <laughs> 진짜 그러더니 예수쟁이 엄마 밑에서 자란 다섯 명은 다 예수쟁이가 됐어요. 그래서 세 명은 예수 전하고 있고, 우리 그때 왔던 수진이 신학교 가려고 준비하고 있고, 첫째 언니만 다른 일 하고 있는데 그 언니도 주중에는 일하고 주말에는 전국의 교회 돌아다니면서 집회하고 다니고 있어요. 성령 충만한 판사로. <laughs> 그리고 우리 입만 열면 돈이던 우리 이모의 자녀들은 아들이 셋인데 첫째, 둘째는 진짜 돈은 잘 버는데 예수 이름은 시원찮게 믿고, 셋째는 완전 세상으로 빠져서 좀 굉장히 골치예요. 브라이언 예전 모습 하나님 우리 교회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뉴욕에 있는데 여러분 예수쟁이로 사셔야 돼요. 우리 그거 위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그 거룩한 덕을 선전하는 자. 여러분 예수 이름 전할 타이밍에 못 전하셨으면 사명 못 하신 거예요. 아시겠죠? 예수 이름 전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자가 살아가는 마지막 비범한 인생, 창세기 사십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하나님께서 요셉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데 그 십삼 년간의 고난과 연단이 끝남과 동시에 총리로 세워주셨을 뿐만 아니라 평생 가정이 없이 외롭게 살아온 요셉에게 아내도 주셨어요. 그래서 자식도 낳았어요. 근데 그 자식을 낳고 첫째 아들의 이름을 요셉이 붙이기를 므낫세라 하였어요. 여러분, 므낫세라는 이름의 뜻은 잊다, 잊혀지다, 잊으리 이런 뜻이에요. 요셉이 왜 그 이름을 지었나 봤더니 성경이 설명하기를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내 지금까지의 고난과 아버지 집의 모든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이것이 므낫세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므낫세라는 이름이 담고 있는 의미는 과거와의 결별이요. 과거의 슬픔과의 단절이요. 과거의 원한과의 굿바이요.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 성령 충만한 자가 사는 다섯 번째 비범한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 아니 그리스도인이라도 우리 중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붙잡혀서 살고 있어요. 입만 열면 과거에 내가 잘 나갔던 일들, 술만 마시면 돈 떼먹고 도망간 옆이네. <laughs> 그죠? 부부싸움만 시작하면 신혼 때부터 일 절부터 나오는 다 과거에 사로잡혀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거의 상처와 아픔으로부터 단절될 힘이 없습니다. 과거에 나에게 잘못한 사람, 과거의 원한들, 과거에 받은 상처들, 과거에 내가 잘못한 실수로 인한 자책감들이 여전히 우리를 올가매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조엘 오스틴의 설교를 티비에서 봤는데 정말 교회가 크대요. 너무너무 큰 교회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조엘 오스틴이 설교하기를 긍정적인 진을 개발시켜라. 왜 우울증에 빠져 사냐? 긍정적으로 마음을 바꿔라. 왜 술 중독에 빠져 사냐? 생산적인 진을 내 안에서 개발시켜라. 여러분, 근데 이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누가 우울증에 잡히고 싶어서 잡혀요? 우리 중에 누가 과거의 슬픔에서 안 나오고 싶어서 안 나와요? 우리에게는 슬픔과 아픔과 원한과 상처로부터 벗어날 능력이 없습니다. 오로지 요셉처럼 성령의 충만함이 임할 때 도저히 잊을 수 없는 과거가 잊혀지는 거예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용서되는 거예요. 도저히 내가 잊을 수 없는 나의 실수들이 내 자신이 용서가 되는 거예요. 잊혀지는 거예요. 나의 의지로 잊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령님께서 나를 강하게 사로잡으실 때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의지로 그 슬픔들을 잊으려고 했다면 잊혀졌겠어요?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기억할 수 있는 그 순간부터 엄마는 안 계셨고, 의붓 어머니로부터 그 미움받은 상처들, 의붓 형들로부터 그 미움받은 상처들, 아, 형님들 왜 그러세요? 형님들 왜 그러세요? 살려주세요 하는데 무섭게 자기를 끌고 구덩이에 집어넣은 기억 어떻게 있습니까? 자다가도 벌떡벌떡 떠오르는 무서운 트라우마예요.
싸늘한 눈빛으로 돈을 주, 돈을 받고 처음 보는 상인한테 자기를 팔아버리던 형들의 뒷모습. 얼마나 아파요. 십삼 년의 시간이 지나서 잊을 수 있나요? 못 잊습니다. 평생의 원수들이에요. 여러분, 노예로 팔려와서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언어도 안 통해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으면서 얼마나 맞았겠어요. 죄수로서 그 몸에 착고가 채이면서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요셉이 므낫세를 낳고 놀라운 고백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 지금까지의 고난과 내 아버지 집의 그 모든 일들을 다 잊게 해주셨다. 그게 므낫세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자가 사는 삶은 과거를 잡고 있는 과거의 망령으로부터 끊어지는 삶이에요. 므낫세를 낳는 삶이에요. 여러분, 근데 므낫세를 낳는 게 여러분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므낫세를 낳아야 에브라임이 나와요. 에브라임이 뭐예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여러분, 므낫세가 과거와의 단절이라면 에브라임은 현재와 미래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므낫세가 나와야, 과거가 끊겨야 현재와 미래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축복을 백 퍼센트 받아 누릴 수 있어요. 과거에 갇혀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지금 아무리 역사하시는데도 잡혀있어요. 그 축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므낫세를 낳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해결되지 않은 상처가 계속 있으면 에브라임이 여기, 여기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시간 미래에 우리에게 주실 축복을 백 퍼센트 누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과거에 잡혀 계세요? 과거에 나에게 상처 준 사람들, 과거에 나의 아픔들, 원한들, 특히 과거에 내 자신을 실수로 용서하지 못한 것들. 여러분, 끊어지셔야 돼요. 므낫세가 끊어져야 에브라임이 나옵니다. 제가 어, 저희 남편과 결혼할 때 솔직히 누군지 모르고 <laughs> 결혼했어요. 데이트 안 하고 딱 처음에 봤을 때 이 사람이 내 타입인가 이렇게 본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나의 하나님 나에게 준 사람인가 보다 이러고 본 거예요. 서로 누가 누군지 모르고 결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일 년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나, 내가 생각할 때 나는 좋은 아내였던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오상호 목사님은 좀 그 한 가정의 아, 아, 남편이나 아버지로서의 준비는 전무한 상태에서 <laughs> 결혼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일 년 동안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특별히 한 달 반 만에 이제 임신이 돼서 임신하는 가운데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그 상처들에 대해서 우리 남편이 미안하다고 했고 저도 let go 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최근에 제가 임신을 다시 하고 나서 자꾸 부딪히는 거예요. 우리 남편이랑. 자꾸 상처를 받아 제가. 우리 남편은 막 제가 우리 남편한테 상처 준다고 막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 일들을 두세 번 겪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우리 남편은 변했어 분명. 근데 내가 그때의 상처를 let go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비슷한 상황만 벌어지면 지금 변한 사람한테 예전에 받은 상처 다 싸그리 합쳐가지고 상처 준다고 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 내가 므낫세를 못 낳구나. 내가 자꾸만 이 므낫세를 못 낳는 과거에 대해서 잡혀있는 것이 현재 우리의 관계를 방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관계 가운데, 여러분 가족의 관계 가운데, 부부의 관계 가운데 과거에 잘못하신 분들은 빨리 용서를 비시고 용서를 받으신 분은 let go 하셔야 돼요. 계속 그거를 갖고 있으면 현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축복을 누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의지로가 안 돼요. 자꾸 성령님 앞에 가세요. 하나님, 내가 지금 이 사람을 아직도 용서 못합니다. 용서하게 도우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이 상처가 회복이 안 됩니다. 회복시켜 주세요. 성령님 충만하게 우리를 꿰뚫으면 꿰뚫으실수록 과거와의 단절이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때, 그 교환학생으로 처음에 왔을 때, 제가 그때 학교는 켄터키에 있는 애즈베리를 가기로 했었고, 이 랄리는 저희 오빠가 그때 듀크 학교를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오빠 때문에 시비를 했었어요. 그런데 첫날, 어, 미국에 오자마자 첫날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배우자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두 번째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사야 육십일 장의 말씀을 주시면서 내가 이 땅에서 너의 한국 땅의 모든 아픔을 잊게 하리라 약속을 해주셨어요. 이사야 육십일 장에서 어떤 말씀이냐면 내 죄를 대신해서 화관을 씌워주시고 내 슬픔의 옷을 벗기시고 찬송의 옷을 입혀주신다는 말씀이세요. 그 말씀 주시면서 제가 자라면서 좀 힘들었던 거, 에이치티에스 때 고백했던 거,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여기서 잊게 하시고 이 땅에서 너를 새롭게 번성케 하리라 하시면서 그때 주셨던 말씀이 창, 어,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 중에서 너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의의 나무라 일컬음을 받게 하고 너를 하나님의 제사장이며 하나님의 봉사자라 일컬음 받게 하시리라 하셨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목회한다는 말씀이었어.
그렇죠? 근데 그때는 전혀 몰랐고 나는 여기서 십 일 있다가 켄터키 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이 노스캐롤라이나 땅에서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봉사자라 일컬음 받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사 년 후에, 이 년 후에 다시 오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하나님이 정말 이곳에서 한국 땅의 아픔들을 다 치료해 주시고 남편도 주시고 자식도 주시고 이렇게 믿음의 가족도 주시고 정말 저는 요즘 몸도 힘들고 여러 가지 힘든 일 겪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이 땅에서 주신 가족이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번성케 하는 땅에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축복을 주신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므낫세를 낳으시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안에